우리나라는 과연 새로운 삶을 찾아온 사람들에게 따뜻한 곳일까요?
노동 착취에 노출된 경우도 부지기수입니다.
엠포 구해와. 엠포. 엠포 없어. 엠포. 구상 좀 줘봐. 그리고 그 군용조끼도 줘야지.
외국인 노동자 문제. 우리나라가 더 이상 무풍지대가 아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하부장님 노동절인데 출근하셨네요. 축하드립니다.
그니까 오늘 저기 그로자의 날인데 그로자 한번 써야지. 어그네요? 어그. 쟤가 나 봤냐? 죽었어? 죽었네. 이렇게 풀 파밍 하는 거지. 어, 이거거든. 오케이, 나 어디인지 봤어? 이리 와, 이 새끼라 한번. 이렇게 풀 파밍 하는 거지. 파밍해서 뭐해. 그냥 이렇게 주는 대로 먹으면 되지, 그죠? 아우, 편해. 근데 말이에요, 풀템인데 말이에요, 아주 심심해요. 어, 나비. 어, 깜짝이야, 씨. 어, 나비가 갑자기 내 쪽으로 날아와서 갑자기 커져가지고 나 여기 땅바닥에서 누가 일어나는 건 줄 알았어. 아, 씨, 나비 딸피? 뭐야? <laughs> 저거 저 토끼냐? 갑자기 여기서 뀨? <laughs> 뭐지? 아! 뭐였냐?
씨피씨 마지막 킬 언노운 X 천.
와, 씨, 뭐야? 갑자기 대가리. 아, 제발, 제발. <gasps> 오케이, 요쪽 라인은 아무도 안 내렸고요. 좋았다. 자, 여러분들 제가 미션을 하나 제시할게요. 쌍토미건으로 치킨 먹기 어때? 미션 지금 제가 제시 중입니다. 쌍토미건이면은 이거 백 발이야. 엠이사구야, 엠이사구.
홀 쌍토미건 치만추.
어, 쌍토미건 치만주 감사드리고요. 이거는 비알디엠도 깰 수 있어. 잠깐만, 근데 이거 다 토미건 이거 소음기밖에 안 껴져가지고
아니, 아무리 눈이 달린다고 해도 그렇지.
요것도 안 껴져가 수직밖에 안 껴지고.
쌍토미건으로 치킨이 가능해?
쌍토미건, 아, 이거 뭐 거의 완전 그냥 엠이사구급 람보급. 토미건 치킨 먹기 쉽지 않지. 쉽지 않지만 쉽지 않기 때문에 도전하는 거 아니겠어요? 토미건이 지금 네 개나 받거든요. 이거는 하라는 개시야. 어쨌든 오십 발 오십 발 됐고 파츠 좀 찾자.
삼 배율 이런 거 껴지냐? 왜 안 껴지지? 토미건은 이거밖에 안 껴지냐? 뭐가 이렇게 제약이 많지 이거? 배율이 안 껴져? 눈밖에 안 돼? 어, 쓰레기총이네. 오케이. 더 좋지. 뭐가 어려워야지 미션이지, 그지? 고생 좀 하겠는걸? 소음기 두 개는 또 어떻게 구하지? 손잡이도 수직만 껴지지. 하, 어렵네. 총알 개 많어. 됐어, 준비 완료. 다 찍어 누를 준비 완료됐다. 아, 안개 꼈다. 아, 뭐 나야 좋지. 레드 도트밖에 안 껴지는데. 배율 안 껴지는 토미건 쓰는 나야 좋지.
필요한 건 안 나오는 배그. 일단 에이알 들고 파츠를 찾으세요. 파츠 다 모은 뒤 다시 토미건 찾아 들으셈.
오?
배그를 속여보아요.
<laughs> 야, 이거 되게 가까운데? 이거 루인스에서 쏜 거 같은데? 뺐을까? 뺐자. 뒤졌어. 온다. 뺐자, 뺐자. 미쳤다. 여기잖아. 왠지 루인스 위에서 쐈을 것 같은데? 뭐야 저거. 얘가 쏜 거 아닌 것 같은데? Flare gun 있나 확인해볼까? 있네? 얘가 쐈네? 이거 뭐 내 거잖아 이거 이제. 삼뚝이지 삼뚝. 뭐냐 이거? 내 거야 임마. 어, 잠깐만. 엠케이, 아, 아, 왜 토미건으로 일 등 하자 그래가지고. 아, 야, 어쩔 수 없지. 토미건으로 해야지 뭐. 결국 파츠는 없네요? 이래가지고 이거 되겠나 이거? 소음기랑 수직 손잡이 하나씩은 먹고 가야 되는 거 아니냐? 아, 야, 그냥 가자. 더미 더미. 요런데 좀 가끔 있거든. 요, 요렇게 생긴 파밍 여기에 은근히 에스엠지 뭐 관련된 게 막 잘 나오거든? 봐봐, 파츠 방금 두 개나 나온 거. 읍스. 읍스. 절대 읍스. 뭔 소리야? 배 소리가 났는데 방금? 내 배에서 난 소린가? 점심에 먹었던 참치 김치찌개의 소린가? 토미건 소음기 끼고 멀리 있는 거 쏘면 진짜 모르는데. 개꿀인데 먹고 싶다. 어, 어, 이것은? 어? 핫! 먹었다! 먹었다! 이것은? 으앗! 두 개가 한 번에 나왔다! 떡상! 잠깐만, 이제 수직 손잡이 찾아야 되는데? 아, 저 탑 투에서도 수직 손잡이 짜 찾을 것 같은데요 지금? 아, 이거 아니잖아. 아, 이 토미건은 수직 끼고 안 끼고 차이가 많이 큰데? 죽여서 먹자. 아, 이거 갈색 길리라서 갈색에 누워야지.
너무 잘 보이는데? 이건 아니지 않냐? <laughs> 어허. 차라리 벗는 게 나? 아닌데?
뭔가 돈가스 튀김옷 같다.
와, 돈가스 튀김은 씨, 비유 지렸다.
등장과 동시에 박수갈채는 기본! 그대로 저격했습니다.
왜 움프가 다 잡네? 야, 내 쪽에선 안 오네? 이거 지나가다가 그냥 골로 가겠는데? 뭐야 이거. <laughs> 모른다니깐? 은근히 걸릴 것 같으면서 아싸 수직 손잡이. 은근히 걸릴 것 같으면서 안 걸리는 게 이게 이게 이거 총이냐? 이거 총이야? 이 뭐였냐 방금? 뭐였냐? 나 그냥 지나간다? 잘 있어? 좋아, 내가 먼저 들어와서 자리 잡으면 되겠다. 그 다음 자기장 걸리면 넌 죽어서 이 새끼. 나와 이 새끼야. 어?
뚜뚜따따 장난감총.
뭐야? 저기 사람 있구나. 죽어 이 새끼야. 잠깐만, 이제 얘가 나오면 어, 나왔냐 이미?
치킨씨 관심 추가.
얘가 걔 같은데? 아, 얘가 걔 같다는 건 아니고 얘가 걔 같은데? 아니 그게 아닌데? 음, 수류탄 던져야겠네요. 붙어야겠죠? 수류탄은 얘 무조건 죽여야 돼요. 죽었다. 어? 내가 아직 저 뒤에 있는 줄 아는구나. 왼쪽 위에도 있고 에이케이. 여기서 빠르게 오른쪽으로 이동. 좋아, 뭔가 클리어해. 좋아, 이거 대가리다. 와, 이거 쓰레기총 아니냐 이거? 뭐냐 부스스는? 저기 있네. 쟤 나보고 있는 거 맞냐? 이거 맞는 총 맞냐? 이거 유, 뭐야 이거? 탄속이 구린가? 어, 맞긴 맞네. 일 대 일이네요? 오케이, 왼쪽으로 붙읍시다. 소리가 저쪽에서 났거든? 보자. 됐다. 들어왔다. 들어왔다. 이 뒤에 있진 않겠지? 이 돌 뒤였거나? 아니면 이쪽 나무 뒤였거나? 뭐 그랬을 것 같아. 대충. 이쪽 화면에서 나타날 가능성이 높네요. 저기 있네요. 발견. 초록이 왼쪽으로 도는군.
저 친구가 방심하게 해야 돼. 날 못 봤겠죠? 절대 못 보지 이러면. 오케이, 방심한 상태에서 자, 저기서 멈출 겁니다. 수류탄을 던져줘요. 아프지? 아플 거야. 하나 더 던져줘요. 또 아프지? 아, 죽었네. 아유, 아유, 토미건으로 죽여야 되는데. 아유, 정말. 으유, 약해. 어? 뭐야, 한지인 줄 알았어? 손가락에 침 발라가지고 그냥 꾹 눌렀는데 죽었어? 죽었어? 아, 뭐야, 토미건, 쌍, 쌍토미건 치킨 나왔어! 아, 힘들었어. 진짜 땀이 났어. 소리 들리죠, 지금?
토미건 치킨 스타.
빗소리 아니고 제 땀이 흐르는 소리거든요? 방이 물로 가득 차면 어떡하지?
토미건 약팔기 성공.
에서 아, 토미건 쓰레기총이야. 봤잖아. <laughs> 봤잖아. 토미건 쓰레기총이야. 배그는 총으로 이기는 게 아니다.
우주하마 우승.
샷발이 좋다고 일 등 하는 게 아니다라는 거를 보여주는 거지. 토미건이 가총은 아니야. 우주하마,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우주하마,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 도마뱀 나.